요 삼각형 하나, 둘, 세 개를 빼주면 이 넓이가 나오겠지. 다시 한번. 자, 그러니까 내가 지금 여기를 팔 A로 잡았기 때문에 어디가 A입니까? 어디가? 바로 요점 A지. 팔 A는 대, 대충 내가 요 정도를 지금 A로 잡은 거잖아. 어, 요 정도를, 요 정도를 지금 A로 잡은 거잖아. 요 정도. 팔 A 요 정도. 어, 요 정도를 내가 그냥 모르니까 A로 이렇게 잡은 거잖아, 지금. 팔 A는. 그러면 요 지금 초록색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구한다? 이 직사각형의 넓이에서 삼각형 세 개를 빼주면 된다고. 지금 요 노란색 삼각형 보이지? 이 보이죠? 그 다음에 이 노란색 삼각형 보이지? 그 다음에 여기 노란색 삼각형 보이지? 즉, 이 직사각형의 넓이에서 노란색 삼각형 세 개 빼주면 된다고. 그러면 직사각형의 넓이는 얼마입니까? 직사각형 넓이 봐봐. 요 길이 얼마냐? 사에서 마이너스 일이니까 오 곱하기 이 길이가 얼마야? 이 길이. 이 길이는 이 길이는 영부터 팔까지야. 아! 영부터 팔까지가 여기 얼마야? 여기, 여기 팔 센티미터죠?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입니까? 여기가 오 센티미터죠? 그래서 오, 팔에 얼마입니까? 사십이야. 즉 전체 넓이가 사십에서 이 삼각형 넓이 세 개 빼주면 돼. 그럼 이 삼각형 넓이 세 개는 보세요. 자, 일단 여기부터 해볼까? 요 길이 얼마야? 요 길이? 여기 팔이지. 그 다음에 요만큼 길이가 얼마입니까? 요만큼. 요 길이가 지금 요 좌표가 A잖아. 이 좌표가 A란 말이야. 그럼 A는 모르니까 대충 놓은 거야. 그러면 이 길이가 얼마야? 요 길이가, 요 길이가, 요 길이는, 요 길이, 요만큼 길이는 사에서 A를 빼야 돼. 왜? 큰 수에서 작은 수 빼면 되잖아. 그러니까 이 길이가 얼마다? 요 길이가, 요만큼 길이가 바로 사 빼기 A 이렇게 되겠지. 이 길이가. 그러면 요 삼각형은요? 이분의 일 곱하기 팔 곱하기 사 빼기 A지. 그 다음에 요 삼각형 볼까? 야, 너 일로 와. 요 놈 얼마예요? 이 길이가 얼마입니까? 요 길이는, 요 길이, 요만큼 길이는. 이만큼 길이가 얼마? 이만큼 길이가. 여기서 이거 빼야 돼. 예, 어떻게 돼? 그러면 A, A에서 마이너스 일을 빼. A에서 마이너스 일을 빼면 이 길이는 얼마가 돼? 이 길이는, 이 길이는 A 플러스 일이겠지. 요 길이가. 그래서 이만큼 길이가 얼마냐면 A 플러스 일 이렇게 돼. 그 다음에 이 길이는 얼마입니까? 요 좌표가 사잖아. 사에서 팔까지니까 이 길이는 사가 되겠지. 음. 이 삼각형은요, 이분의 일 곱하기 사 곱하기 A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지. 마지막 이 삼각형. 이 삼각형은 이제 요 길이가 얼마냐? 요 길이는 얼마야? 영부터 사까지니까 이 길이는 사야. 어. 이 길이는 오. 그래서 얘는 이분의 일 곱하기 사 곱하기 오 이렇게 되겠지. 삼각형 세 개. 보여? 어. 자, 그럼 얘 좀 약분, 약분한다. 얘는 약분하면 찍찍 이게 사야. 그럼 이거 전개하면요, 십육 마이너스 사 에이입니다. 얘는 약분하면 이야. 곱하면 이 에이 플러스 이입니다. 얘는 찍찍 약분하면 이니까 곱하면 십이죠. 자, 이제 정리. 전체식은 전체 넓이 사십에서 이 세 개 빼줘야 돼. 자, 얘 뺀, 뺀다. 십 빼주고 얘도 빼줘야 돼. 빼기 이 에이 플러스 이 빼주고 또 뺀다. 빼기 십육 마이너스 사 에이 빼. 그러면 넓이가 얼마냐? 넓이가 얼마냐면 너는 십육이 된다. 요 식에서 이제 A 값을 구하면 된다 이 말이지. 알겠냐? 자, 아까, 아까 위의 넓이는 삼각형이 이쁘게 이렇게 그려졌어. 이렇게 그려지니까, 이렇게 그려지니까 이 길이와 그 다음에 이 높이가 바로 나와버렸단 말이야. 근데 지금 이 삼각형은 삼각형이 어떻게 그려지냐면 살짝 삐뚤어지게 그려져. 살짝 이렇게 삐뚤어지게 그려졌어. 음. 그러니까 이 직사각형의 넓이에서 삼각형, 여기가 직각이잖아. 어, 여기 직각이지? 얘도 직각이지? 얘도 직각이지? 직사각형의 넓이에서 이 삼각형 하나, 둘, 세 개를 빼주면 되는데, 자, 이 길이가 얼마야? 팔이야, 팔. 영부터 팔까지니까 팔. 그럼 요만큼 길이가 얼마야? 이 A는 내가 대충 잡은 거니까. 팔 콤마. 요만큼 길이는 얼마예요? 이게 사잖아. 그러니까 팔 콤마 A니까 요만큼 길이는 큰 수에서 작은 수로 빼야 돼. 사 빼기야, 사 빼기. 그 다음에 이 길이가 얼마입니까? 여기가 사잖아. 여기 팔이니까 이 길이는 사야. 요 길이는, 요 길이를 봐야 돼. 요 좌표가 A, 여기 좌표가 마이너스니까 A에서 마이너스 일을 빼면 이 길이는 A 플러스 일이 되는 거야. A 플러스 일. 어, 그래서 여기는 A 플러스 일이 되고 이 길이는 사. 얘는 그냥 사가 되겠죠? 이게 사 센티미터잖아. 이 길이는, 이, 이, 요 길이는 얼마요? 이, 이 전체 길이가 오 센티미터가 되겠지. 그래서 이 넓이, 이 넓이, 이 넓이를 각각 구해 정리하니까 정리하니까 얘, 얘, 얘야. 그래서 전체 사십에서 이 세 개를 빼줘야 돼. 뺄 땐 당연히 괄호하고 빼줘야 되겠지. 이게 십육. 요런 게 이제 중요한 문제가 되는 거야. 윤진 알겠냐? 혜진 알겠어? 식 쓸 수 있겠어 지금? 그러니까 요 길이가 사 빼기 A라는 걸 이해해야 돼. 요 길이는 어찌 가면 이 길이하고 똑같잖아. 어, 그 다음에 이 길이는 뭐야? 찌, 이 길이하고 똑같잖아. 그러니까 좌표를 쓸 때는 다 써줘야 돼. 영 콤마 사, 팔 콤마 사, 팔 콤마 A. 이 길이는 이게 A가 되겠지. 그 다음에 사 콤마 마이너스 일. 그래서 요런 점들을 다 써놔야 돼. 써놔야지 길이를 바로바로 구할 수 있으니까. 자, 그 다음 음, 이거는 이제 어, 쉬운 거니까요. 쉬운 거니까요. 자, 에이치 삼십이 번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에이치 삼십이 번. 자, X축 위에 있는 점은 X좌표가 영이다. 맞아? 이게 X축이고 이게 Y축인데 X축 위에 있는 점은 찍찍 콤마 했을 때 이게 영이야? 여기 있는 점들은 이게 영이야? 틀렸습니다. X축과 Y축은 서로 수직으로 만난다. X축과 Y축은 서로 수직, 수직이라는 말은 구십 도야. 구십 도로 만난다. 맞아, 틀려? 맞죠? 원점 및 좌표축 위에 있는 점은 어느 사분면에서 속하지 않는다. 아, 원점. 여기가 몇 사분면이냐? 어디 안 들어간다고. 축. 여기가 몇 사분면이 어디 안 들어간다고. 맞죠? 할 수 있겠지? 음. 자, 그 다음 이거. 자, 요 두 조건에 의해서 얘는 제 몇 사분면에 속하냐 그랬어요. 그럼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자, 잘 보세요. 자, 잘 보세요. 자, 잘 봐라, 잘 봐라, 잘 봐라. A와 B를 곱해서 영보다 크다는 말은 무슨 말이야? 혜진이, A 곱하기 B가 영보다 크다. 그 무슨 말이야? 그렇죠. 즉, A가 빼기면 B도 빼기가 돼야 되고 A가 플러스면 B도 플러스가 돼야 돼. 즉, 빼기 빼기를 곱하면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를 곱하면 플러스야. 그지? 응. 예를 들어서 A와 B를 곱했는데 영보다 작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A가 빼기면 B가 플러스고 A가 플러스면 B가 빼기, 이런 말이겠지. 부호가 다른 걸 곱해야지 음수니까. 그런데 앞에 조건이 또 있어요. 앞에 조건.
앞에 조건은, 야, 근데 두 개를 더하면 영보다 작대. 아, 두 개를 더하면 음수가 나와야 돼. 그러면 빼기 빼기입니까? 플러스 플러스입니까?
네.
빼기 빼기지. 그러니까 A도 빼기고 B도 빼기란 말이야. 그럼 이제 이게 몇 사분면인지 알겠지. 음. 그래서 이렇게 앞에 있는 요런 조건들을 가지고 A와 B가 플러스인지 빼기인지를 구분할 수 있다 이 말이지. 알겠지? 다시 A와 B를 곱해서 영보다 크다 이 말은 두 개가 부호가 같아야 되는 거야. 부호가. 그러니까 빼기면 빼기고 플러스면 플러스가 되는 거지. 영보다 작으면 빼기 플러스 플러스 빼기. 근데 이 둘 중에 뭐냐? 앞에 조건이 또 있어. 더해서 음수가 돼야 돼. 그럼 빼기 빼기가 돼야 돼. 음. 자, 에이치 삼십칠 면입니다. 자, 그러면 A, B, A 플러스 B가 사, 사분면이야. 사, 사분면이면 자, 얘는 부호가 뭐냐? 사, 사분면이야. 일, 이, 삼, 사. 사가 이쪽이거든? 그럼 이 X값 앞에가 부호가 뭐예요?
마이너스.
플러스죠? 아, 플러스잖아.
아.
오른쪽 아래로 가니까. 어. 플러스고 얘는 뭐예요? 빼기지. 어, 그러면은 자, 앞에 A 곱하기 B는 영보다 커야 돼. 이렇게 이제 표시도 할 수 있어야 돼. 이렇게. 그 다음에 A 플러스 B는 영보다 작아야 돼. 요걸 가지고 A와 B 부호 이제 할 수 있겠지. 이해됐어? 어, 다시. 앞에 문제는 그냥 이렇게 나왔잖아. 근데 이제 요 지금 에이치 삼십삼, 삼십칠 번 문제는 어떻게 나왔어요? 야, A, B, A 플러스 B가 사, 사분면이다. 그럼 앞에 A, B, 할 때 이 A, B는 부호가 플러스가 돼요. 플러스. 아니, 사, 사분면이 영을 기준으로 이쪽이잖아. 이쪽 동네. 이쪽 동네는 플러스하고 빼기, 즉 예를 들어 뭐 삼, 마이너스 오 이런 거잖아요. 삼, 삼, 마이너스 오, 여기가 삼, 마이너스 요런 게 지금 사, 사분면이잖아. 앞에 게 플러스 오, 뒤에 게 음수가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에이비는 뭐? 양수 영보다 커야 되고 뒤에 거는 뭐? 음수가 돼야 된다 이 말이지. 이걸 가지고 A, B의 부호를 구할 수 있다. 알겠어요? 이렇게 표-, 하, 점 이게 사사분면이다. 그러면 요렇게 표현을 해야 돼. 이렇게 표현한 다음에 이제 A, B 부호 할 수 있어야 돼요. 앞에 했었죠? 곱해서 영보다 크면 플러스 플러스 아니면 빼기 빼기야. 둘 중에 뭐냐? 더해서 음수가 나와야 돼. 음, 빼기 빼기. 아, A도 빼기, B도 빼기야. 근데 A, B가 음수거든? 이게 음수인데 앞에 빼기가 있으니까 A는 플러스야. A는 음수입니다. 그럼 플러스 빼기예요. 그럼 오른쪽 아래 바로 사사분면이다. 플러스 빼기는 사사분면. 플러스 빼기는 사사분면. 음. 자, 어, 그러면요. 에이치 사십 번 한번 해보십시오. 에이치 사십 번. 시작. 에이치 사십 번. 자, 갑니다. 자, A 빼기 B 콤마 마이너스 B가 이사분면이야. 이사분면은 바로 이쪽이지. 일, 일사분면, 이사분면이야. 그럼 이사분면은 앞에가 이사분면으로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원점을 기준으로 왼쪽으로 갔다 위로 가야 돼. 왼쪽 위지? 왼쪽이니까 얘가 무슨 값이 부호가 돼야 돼요? 음수미 빼기 값입니다. 얘는 무슨 값을 가져야 돼요? 플러스 값을 가져야 되지. 여기까지 잡았어? 다시 x, y야. 얘가 뭐? 음수. 어. 왼쪽 위잖아. 왼쪽 갔다가 위로 가야 돼. 왼쪽이니까 얘가 음수. 얘는 플러스 값이야. 어. 즉 A 빼기 B는 영보다 작고 이렇게 표시하고 마이너스 B라는 이 마이너스 B는 영보다 커야 돼. 음. 그럼 여기서 앞에 마이너스가 붙었는데 이게 영보다 크려면 이 B가 부호가 어떻게 돼야 돼? B가 부호가 음수가 돼야 돼. B가. 음수 음수면 영보다 클 수 있잖아. 봐봐. 빼기 빼기 삼이야. 그럼 얘는 뭐냐? 삼이잖아. 어. 앞에 빼기 빼기가 붙으면 삼이 되니까 빼기 앞에 있고 이게 음수가 돼야지. 음수 앞에 음수가 있어야지 이게 양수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빼기 b가 영보다 크다. 빼기 b가 영보다 커야 돼. 이게 플러스 값이 되면 이 b가 빼기 값이 돼야 돼. 빼기 값. 어. 그래서 b는 뭐예요? 부호가 빼기입니다.
B는 빼기고. 그럼 얘가 빼기야, 지금 부호가. 봐라, 얘가 빼기다. 잘 보세요. 얘가 빼기. 앞에 빼기가 있는데 얘도 빼기면 얘는 전체가 플러스 값이 돼버리지. 아니, B가 부호가 빼기야. 어. B가 부호가 빼기라니까, 빼기. 그러면 빼기 빼기가 곱하면 얘가 플러스가 되잖아. 그럼 A가 플러스면 플러스 플러스니까 음수가 나올 수 없지. 결국 A도 뭐가 돼야 돼요? 음수가 돼야 되는 거죠. 이해됐어요? 음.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여기서 봐. 이, 이, 근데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야 돼. 자, 얘가 뭐야? 플러스야, 플러스. 그럼 B는, B는 뭐가? 앞에 빼기가 있으니까 B는 부호가 빼기다. B는 부호가 빼기야. 그럼 빼기 빼기가 붙으면 여기가 플러스가 돼버려. 근데 얘는 음수가 되려면 A가 음수가 돼야지 이렇게 될 수 있다는 말이야. 얘도 플러스 플러스면 음수가 안 나오지. 알겠냐? 음. A는 부호가, B도 부호가 둘 다 음수가 돼야 됩니다. 이걸 못 찾아내면 안 돼. 알겠어? 음. 대칭점. 그래프에. 자, 그 다음에 어, 대칭점은 다음 시간에 해야 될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오늘은 H.